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연핑크 장미와 안개꽃의 조화로운 모습, 지금부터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연핑 그리고 안개꽃, 여기에 나비가 예, 춤을 추고 있는 모습. 지금 나비가 안 보이네. 조금 전에 보였었는데 예, 꽃 속에 지금 꿀을 빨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조금 있으면 나타나겠죠? 연핑 그리고 다양한 잡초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, 특히 여기서 우뚝 솟은 안개꽃, 예, 멋있는 모습. 조금 더 가다 보면은 이제 아주 빨간 장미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예, 나비가, 나비가 역사를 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에 나비가 춤을 추고 역사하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안, 안개꽃 혹은 예, 저는, 저는 <laughs> 이걸 안개꽃이 아니고 그냥 아, 뿌리스 안개꽃이냐 뭐 잘 모르겠는데 안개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연핑크가 끝날 지점에 빨간 장미꽃을 예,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 예, 자연의 오묘한 섭리, 그리고 예, 잡초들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, 나비, 노랑나비도 구경할 수 있네요. 예, 흰나비, 노랑나비. 그리고 지금 역시 꽃에 나비가 역사를 하고 있는 모습. 벌은 구경할 수가 없는데요. 나비는 좀 간간히 역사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이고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연핑크 장미는 끝나고 본격적으로 빨간 장미와 그리고 안개꽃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저기에는 좀 멀리 지금 바람이 불어서 약간 움직거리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데, 저 조금 멀리 떨어진 데는 노란 꽃을 또 구경할 수가 있네요. 네, 이렇게 빨간 장미를 다야 네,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나비가 춤을 추고 역사하는 모습, 그리고 꽃이 한 꽃이 꽃이 피어 있는 모습, 그리고 빨간 장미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